이천십구 년도 업무보고 설명 잘 들었습니다. 그 계속 최근에 이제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미세먼지에 대해서 지금 도에서도 이것저것 뭐 이렇게 어, 특별법 제정되고 나서 이렇게 뭐 준비를 하는 걸로 보도되고 있는데 우리 군에서는 뭐 대책 특별히 마련하는 게 있습니까?
그 지금 저 도에서 하는 것은 이제 전라북도 전체 십사 개 시군을 다 이제 대상으로 하는 것 때문에 저희 그냥 심각한 부분이 익산 쪽하고 전주, 이제 군산 이렇게 지금 그 심각한 부분이 우선 주 타켓으로 돼 있고, 사실 뭐 무주도 이렇게 뭐 꼭 소홀히 하지, 하면 안 될 지역이긴 하지만 저희 상대적으로 저희들은 조금 그 거기에서는 좀 벗어나 있기 때문에, 예, 그런다고 해서 저희들이 손을 놓고 있는 건 아니지만은 뭐 저희들이 지금 현재 그 대기 측정망 운영하는 거 그러고 뭐 그 또 적극적인 대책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그런 입장은 아직 못 됩니다, 지금.
괜찮은 상황이에요? 그래서 국가적으로 도에서 뭐 이것저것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무주도 그 예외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익산, 뭐 군산 이런 데 특별한 지역만 지금 그런 게 아니에요. 전국적으로 다 그런 상황인데 봄 되면 또 더 많이 그럴 것 같고 그 삼한사온이라는 말 대신에 삼한삼이라는 말이 생겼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 그 날씨가 따뜻해서 기온이 올라가면 또 더 미세먼지가 예, 더 많은 어떤 그 뭐 여러 가지 우리 그 건강에도 지금 그 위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죠? 그런 부분들에서도 함께 국가와 도, 우리가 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우리 지금 그 일회용품, 비닐 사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어, 하고 계신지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일회용품하고 그 지금 포장지 이런 부분을 저희들이 이제 주로 그 마트 대형 그 저 대형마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사용을 금지를 해가지고 그쪽 큰 업, 큰 마트 부분은 잘 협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현재 준, 준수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예, 예, 일회용 봉투 사용할지 이런 근데 조금 이렇게 중소형 작은 데들은 좀 저희들이 계속 지금 지도하고 계도를 하고 있습니다.
비닐 사용 안 하는가요? 예, 예.
지금
근데 지금 이게 이제 국가에서 환경부에서는 이번에는 좀 강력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죠?
강력하게 해야 맞습니다.
근데 이게 이런 게 일회용품이나 비닐의 문제가 뭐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라 예전부터 국가에서 좀 뭔가 환경부에서 지시가 내려오면 지자체에서 조금 움직이다가 또 다시 원위치되고 이러면서 계속 반복됐어요.
그러니까 이제 지속적으로 이것을 정착이 될 때까지 지도 점검을 계속 해야 하는데, 예,
어, 예. 음. 근데 지금 사실 환경의 문제가 어, 우리가 이전까지는 그런 식으로 계속 가볍게 뭐 하다가 또 반복되고 뭐 이제 원위치 돌아가고 그랬지만 지금 어, 세계적으로 쓰레기 지금 우리나라로 다 다시 수출했다가 다시 지금 군산항, 뭐 평택항 막 몇천 톤씩 다시 들어오고 있는 이런 쓰레기 대란이 일어나고 있잖아요. 그죠?
그렇습니다.
예. 그럼 환경의 문제가 이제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도 그렇지만 특히 우리 무주에서는 이게 국가 정책하고 강, 뭐 어떻게 가든 좀 이렇게 뭔가 환경에 대한 기본 방향을 설정해서 지속적으로 어, 가줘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정말 무주군에는 일회용품을 쓰지 않더라. 비닐을 사용하지 않더라. 이런 어떤 무주군을 좀 만들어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
예, 의원님 말씀에 백 퍼센트 저도 공감을 하고, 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저 있는 동안에 하여튼 제가 있는 동안이라 제 후임자가 온다고 하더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금방 말씀하신 부분은 특히 저희 그 무주는 그 청정도시를 이렇게 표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예, 뭐, 음?
예. 그 정말 예, 그랬으면 좋겠고요. 사실 환경 이게 우리가 뭐 환경 축제, 뭐 환경 청정 이러지만 그동안 환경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신경을 못 썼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. 뭐 여러 가지 하천 문제나 뭐 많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환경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못 쓰고 있었는데 이제는 좀 이런 우리가 어, 반딧불 축제도 마찬가지예요. 축제를 하는데 먹거리 장터나 이런데 정말 분리수거를 철저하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그, 아, 거기 갔더니 무주는 정말 다르더라. 이게 이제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방향이고 그렇게 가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런 시스템을 우리가 이제 그 뭐 축제는 문화관광과에서 주도를 하고 그렇지만 환경에 대한 부분은 환경위생과에서 주도적으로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렇게 축제를 하더라도 이렇게 가자 이런 게 돼야 된다라는 거죠.
예, 그 좋은 말씀이고요. 저희들도 일단 그런 거 군수님도 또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 또 좀 신경을 많이 그 쓰시고 저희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그 국토 대청결 운동과 병행해 가지고 저희 무주 관내 뭐 하천변, 도로변, 또 심지어 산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어, 쓰레기 이런 부분을 거의 그 분기 한 번 이상, 일 회 이상 저희들이 대대적으로 유관기관이나 단체들 또 학교 다 동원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그 폐기물 쓰레기를 청결을 하는데, 청결 운동 하는데 그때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 우리가 지금 이제 그 폐기물 처리장 이런 데서 지금 환경 그 교육도 지금 실시하려고 준비하시잖아요. 그죠?
예, 지금 그 준비하고 있습니다.
그런 부분에서 그게 이제 잠시 또 흐지부지 하다가 흐지부지 되지 않게, 예, 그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주민들이, 국민들이 정말 환경을 왜 지켜가야 되는지 인식할 수 있게 교육을 좀 철저하게 많이 홍보를 해서 하면 학교나 유치원 이런 데서 많이 이렇게, 예, 호응이 좋을 것 같거든요. 음, 그동안 그게 없어서 본의원은 너무 아쉬웠는데 또 교육을 실시한다고 준비를 해주시니 좀 많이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의원님들이 작년에 저희 그 폐기물 종합 처리장에 또 이제 그 현장 방문을 하시고 그때도 이제 약속을 드린 것 같이 올해 저희들이 교육계획이랄지 그 부분을 차질 없이 예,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.
네.
그래서 하여튼 예, 어른 기성세대에 대한 교육보다는 어린이들을 통해서 거꾸로 어른을 교육시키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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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준비하시고 지금 장례식장에도 일회용품 사용 금지가 지침이 내려왔나요?
그 장례식장 일회용의 그 지침이 내려온 건 아니고요.
예.
저희는 올해 지금 그 저희 무주군 그 의료원 장례식장에 일억 그 도비 보조금을 받아가지고 거기부터 일단 저희들이 관에서 실천, 관에서부터 먼저 실천을 하자 해서 예, 아마 삼월 달이나 사월 달부터는 일회용품 안 쓰는 걸로 전부 식기세척기나 이런 걸 돌려서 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
네. 실천을 하자는 차원에서, 예. 주방, 주방기구 다 구입하고 이런 식으로.
예,
예. 그러니까 그, 아, 거기에 대한 특별한 지침이 없었는데 우리는 주도하에 이제 군 주도하에 한번 해보는 거죠.
예, 예, 예.
예. 잘 결정하신 것 같고요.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정말 무주군만의 환경 정책 정말 뭐 국가에서 어, 어떻게 하든 뭐 우리는 계속 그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, 예, 해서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의원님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주변에 이제 뭐 유권자나 이런 분들 그 교육을 좀 많이 시키셔야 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함께 노력하는 그런 환경 정책을, 예, 펼칠, 펼칠 수 있도록 과장님께서 또, 어, 노력해 주신다니까 믿고 함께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, 이상으로 질의 마치겠습니다.
네, 이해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또 질의하실 의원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가